안녕하세요. <laughs> 초면에 이런 말씀 드리기 너무 죄송한데 저라면 압구정 갑니다.
음.
그러니까 자산이 같이 일할 수 있도록 조금 맡겨두시고 좀 아내분 말씀에 조금 귀 기울이셔서 과감한 결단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1주택자이고 수지에 30평대지만은 이제 아파트가 있고요. 22년도 해당 아파트를 실거래가 거의 최고가로 구입을 했고 세대수가 적다고 합니다. 200세대 후반이고 거래 자체가 많지 않은 편이라서 주변 아파트보다 1, 2억 시세 차익은 항상 있고 아파트 자체 가치가 떨어진 판단이 들어서 요즘같이 훈풍이 들 때 매도가 된다면 손해보더라도 매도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갭으로 샀고 가족 관사에 거주 중이라서 거주 이종에 대한, 그러니까 지금 실질적으로 투자랑 실거주 분리된다는 얘기죠. 7, 8년 동안 아이 초딩 저학년까지는 관사 거주하면서 최대한 시드 모으면서 투자할 계획. 그래서 질문이 뭐야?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손절해서 나올 거냐 말 거냐 지금 그겁니다.
1주택 시 전세
음.
예, 예, 예.
돌리면서
그래서 드리고자 하는 질문은
네.
예. 그래서 손절해서 저 위에 있잖아요.
입지는 좋고, 어,
손해를 보더라도 팔리듯 판다. 다른 플랜이 없다면 일단 1주택 유지하고 공부해서 다음에 갈아탄다.
네.
제가 또 수지에서 거주하지 않았습니까?
수지 이거 어떤 아파트 딱 나오지.
예.
200세대 후반.
예, 대충 나와요.
어,
대충.
예, 그렇죠. 예.
22년도에 매수하셨기 때문에 뭐 어떤 상황인지 제가 알겠고요.
음,
네.
이제 아까 이제 금액이 얼마인지에 따라 다른데 만약에 매매가가 10억이 넘어간다.
음,
아, 그러면 저는 갈아탈 것 같아요. 예.
동쪽으로.
예, 저는 좀 지금 잠깐 손절하더라도
음,
네.
예를 들어서 물론 말은 쉽진 않은데 제 주변의 케이스 보면은 차라리 이럴 때 좀 손절하고 나중에 좀 더 좋은 거 세류
음,
그쵸.
음, 음,
끼고 사뒀을 때 하면 좋은데 이거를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그 세금적인 것도 봐도 조정대상 지역이 현재 강남 3구하고 용산밖에 없잖아요.
네.
그럼 나머지 비조정인데 메리트 있는 데가 너무 많단 말이에요.
음,
네.
마포, 강동, 게다가 지금 수지니까 저 옆에 보면은 성남도 있고 분당도 있고 또
음,
분당도 있고.
왼쪽 보면은 과천이 있잖아요.
와,
어,
아니 과천을 왜 안 보는지 나 모르겠어.
과천이야.
난 거기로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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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천의 동쪽이 아니, 수제 동쪽이 과천인가?
네. 네.
과천 쪽하고 비슷하죠.
아,
가깝죠.
음,
네.
동쪽이 좋네.
가깝죠.
대부분 다.
네.
동쪽. 예.
네.
<laughs> 북쪽 아니면 동쪽으로 가신다.
네, 네, 네.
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유, 질문 길지만 명쾌한 답변. 네.
야,
현 상황이 40대 후반 부부, 그다음에 아이는 없대요.
음,
네, 네, 네.
외벌이시고요. 전문직이래요. 판교 현판앞 대표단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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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푸르지오 그랑블?
네.
26억.
음.
음, 음, 음.
아, 브라보. 야, 대출 없어.
심지어 대출이 없어.
와, 브라보.
와,
거기에 현금 5억.
음, 음, 음.
그러면 합치게 되면 지금 30억 넘어가.
30억이네.
현찰로.
예, 예, 예.
야, 야.
어,
그럼 답이 나오는.
일단 고민사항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직주근접 및 투자로 택한 가장 적합한 입지라 판교 선택했으나 서울 집값 상승률 보면은 서울로 갈까 싶은 생각이 저만 있습니다.
아, 예.
부인만 있으시다는 얘기죠. 남편은 몸테크, 장거리 출퇴근, IT 기업에 계시나 봐요.
아, 와.
네, 아무튼 성수 전략정비구역 아니면은 반포, 압구정, 재건축 풀 대출해서 매수하고 완전 회사 근처에서 월세나 전세.
예, 예, 예.
남편은 현재 일생도 중요하다며 이 점을 반대 중이다.
음.
최대한 출퇴근이 원활한 강남 끝자락 중 상승 가능성이 있는 지역 모색. 현재 살면서 안정적인 다소 원만한 상승에 만족하며 거주. 현금 5억 정도로 들어갈 추가 주택. 지금 살면서 5억만 투자하겠다. 그런 얘기신 것 같아요. 전문직 남편이라 뭔가 정신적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 자꾸 서울만 보면 투자할 욕심이 생겨서 야, 이런 욕심 판교 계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예, 예, 예.
예. 15년 이상 판교 해당 단지에 있어도 될지 고민입니다. 라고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거 진짜, 진짜 찐 고민인데? 오. 근데 좀 행복한 고민이긴 하다, 그래도.
이게 <laughs> 개포 가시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면 뭐 그냥 바로 끝으로 가시려면 압구정 실거주.
아, 이건 욕심 내야죠.
그렇죠.
실거주.
완전 욕심.
아니, 2년만 고생하면 되잖아.
압구정 가실 수 있어요.
그럼 2년 고생할 거면 압구정에서 해야지. 그리고 끝내야지, 그냥.
압구정 이제 50억대 마지막 마지노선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지금 가야 돼.
여기서 만약에 못 갈아타시면 압구정은 이제 안녕.
예, 예, 예. 아, 진짜로, 진짜로.
<laughs> 너무 극단적인가?
아, 너무 이게
예.
그쵸.
탁탁 이렇게 되니까 놀라실 것 같아. 근데 너무 답이 맞다.
아니, 근데 죄송한데 이런 분은 좀 세게 말해줘야 돼.
맞아.
아, 근데 그 세게 말한 게 남편한테 세게 가야 되는데, 어,
근데 세게 가려면은 뭐 성수나 압구정 가시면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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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덜 세게 가시려면 개포 가셔도 충분해요.
링크 공유하면 돼요.
음,
네.
예. 아, 근데 진짜 이거는 진짜, 아, 진짜
어,
아니, 저라면 가죠.
이건 해야 돼.
어,
해야 돼, 이거는.
저라면 압구정 가요. 네, 30억이.
어,
근데
아니, 생 돈으로 31억 있는 거잖아, 지금.
네, 그러니까요.
그쵸.
거기에 대출 좀 받고 하면 되니까.
야,
제가 또 판교에서 오랫동안 근무했지 않습니까, 제가?
그럼.
야, 또 다
예,
안 간 데가 어딨다.
대기업.
예,
나온다.
내가 옛날 제 방 만들어 가면 내가 판교까지 아래로 나갔었는데 지금은 잠실
어, 음,
근데 이게 또 쉽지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있으니까, 예.
남편분이 워낙에 이제
음,
예,
완강하게 또 몸테크나 이런
그리고 또 밑에 좀 이게
예,
것들이 힘드시다 보니까,
좀, 예.
음, 아,
그러니까 소득이 거의 남편분이시니까 이게 직장과의 출퇴근에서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는 것들이 또 필요하기도 하고 해서
예. 일단 저라면 남편분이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 공부를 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단 오늘 좀 장을 좀 보시고
이렇게 접근해야
어,
굉장히 감성적으로 가야 된다, 이거는.
되는구나.
어,
감성적으로 가야 된다.
도장 찍을 때까지만.
어, 어,
예, 감성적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실거주가 너무 힘드시면 아까 말씀하신 강남 끝자락, 말이 끝자락이지 좋은 곳입니다. <laughs> 개포도.
그쵸.
그쵸.
뭐.
예, 그런데 조금 판교도 좋은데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아휴,
인생은 짧습니다. 예, 지금 갈아타셔야지 나중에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고요.
음,
예, 화폐 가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좀 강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그리고 부동산은 누구 말을 들어야 된다? 여자 말을 들어야 된다.
아내 말.
아, 정답.
네.
정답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초면에 이런 말씀 드리기 너무 죄송한데, 저라면 압구정 갑니다.
어, 어, 아,
네, 2년 고생하시면 되시거든요. 2년 고생하시고 또 가까운 곳 판교에 가셔서 실거주 하시면 되니까 아마도
음, 음,
그 인생 짧은데 <laughs> 그렇죠. 이제 우리가 일할 날들이 아주 길진 또 않아요. 그래서 집이 조금 더 열심히 일하더라고요. 좋은 집이. 그래서 좋은 집, 그러니까 자산이 같이 일할 수 있도록 조금 맡겨두시고 좀 아내분 말씀에 조금 귀 기울이셔서 과감한 결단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야.
왜냐면은 이제 압구정에서 오가 없어져요.
어머,
네.
그러니까 압구정 전문가님 한번 오셨었잖아요.
웅장해지네.
네.
네, 오가 없어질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올해 안에 오가 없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혼자 외벌이시기 때문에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맞벌이 하셔야죠, 부동산하고.
네.
연중이라도 월세 소득이나 기타 부수입 등으로 소득이 발생해서 DSR 올리고 싶으면 어떤 절차를 밟으면 될까요? 어디에 신고해서 어떤 자료를 어디에 제출하면 되는지 구체적으로 문의드립니다. 풀팩님 이렇게 써주셨네요.
<laughs> 지금 저희가 증빙소득 같은 경우에는 합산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증빙소득이라고 하면 근로소득, 원천징수 원증에 찍히는 거, 소득금액 증명원상의 사업소득, 그리고 그다음에 금융소득 중에 이제 연금소득 이렇게가 이제 합산이 가능한데, 일단 부부 합산소득을 쓰시고 싶으면 이제 그 부부가 혼인신고가 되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시고, 부채도 함께 합산이 되기 때문에 부채가 이미 있으신지 없으신지도 한번 이제 파악을 해보시면 되고, 본인의 월세 소득을 올리면 사업소득에서 경비 처리를 많이 하지 마시고 그 수입 금액이 있고 소득 금액이 있잖아요. 그럼 소득 금액을 무조건 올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소득금액 증명원 상의 소득을 이제 진짜 소득으로 봐서 그 DSR로 이제 계산을 하는데, 보통 경비 처리, 즉 세금 같은 거 좀 줄이고 싶거나 이렇게 해서 경비 처리를 너무 많이 해서 기본적으로 수입 금액은 많은데 소득 금액이 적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DSR을 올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진짜 뭐 세금을 줄이는 거를 약간은 조금 좀 덜 내려놓으시고, 그러니까 내려놓으시고 경비 처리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소득을 좀 많이 올리시면 DSR을 올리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죠. 예. 그래서 원천징수 영수증이야 그대로 찍히는 건데, 기타 부수입이잖아요. 지금 사업소득으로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월세소득 같은 경우 이제 그 세금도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요? 그런 것도 해서 이제 세금이랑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시되 DSR만 보면 사업소득 중에 소득 금액을 올리는 방법을 가져가셔야 한다.
그러니까 몇 개의 필요 경비 중에서 이제 경비 처리를 일부러 좀 안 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적정선에서 이제 소득률을 타겟으로 가져가 가지고 좀 하면은 좀 그래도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네.
네.
뭐 이제 뭐 현금 영수증 처리라든지 기타 매출 신고라든지 이런 걸 열심히 하셔야죠. 이럴 때는 오히려.
전세도 이제 간주임대료는 그것도 소득인 거잖아요. 그것도 소득으로 인정해줘요?
네네네.
대출 받을 때?
근데 그것도 금융기관마다 달라요. 네, 금융기관마다 소득을 보는 기준도 다르고 DSR 계산하는 것도 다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내가 잔금 대출을 받을 그 은행에서 확답을 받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 너무 이 상황만 보고는 그냥 이런 대략적인 개략적인 답변만 드릴 수가 있고 확답은 내가 이제 대출 받을 때 그 금융기관에서 확답을 받으셔야 돼요.
5월경에 신축 아파트 입주로 잔금 대증 실행을 앞두고 있는데 대출금리가 4% 전후, 40년 만기. 어우, 좋다. 제 조건은 생초고요. DSR 없고요. 연봉은 2024년도 기준으로 1억 1천만 원 정도고요.
원천 기준.
직전연도 2개년 평균은 1억 정도 되고 나이는 만 39세.
네네.
LTV DSR까지 최대로 했을 때 6, 7억 정도 가능하던데 분양가 7.8억.
예. 네, 맞아요. 네.
이야, 이렇게 최대로 빌리고 원리금 통장을 통해서 대출 상환을 하게 해놓고 돈을 남기고 그 돈으로 다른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
음. 음.
돈이 남아.
아, 와.
와, 예. 아니면 필요한 만큼만 빌려서 부담 없이 원리금을 상환하면서 향후 집등기 될 때 또 대출을 고려하는 게 좋을까요? 항상 생초 특권 놓치면 안 되니 활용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해서 현재 금리로 어떻게 할지 고민입니다.
음. 아.
그러니까 다 땡기느냐, 남기느냐.
네. 네.
예.
윤양호님 분명히 제 대출력 수업 들으셨어.
공부하셨어. 대출 내역 들으셨네요.
예. 그러면 우리 이제 공부한 거 좀 더 활용을 하면 이게 구매자금 대출로 최대한 땡기는 게 추가 매수 금지 약정을 안 쓰잖아요.
<laughs> 예. 음.
그쵸? 우리가 이전 등기가 나고 물론 보존 등기 나고 3개월 뒤부터는 생활안전 자금 대출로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같은 대출을 낸다 하더라도 오히려 대출금이 줄어들 수도 있는 거고, 왜냐면 앞에서 이미 매매 잔금을 받기 때문에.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첫 번째 원리금 통장 통해서 풀로 받아놓고 남은 돈으로 투자를 하는 게 추가 매수 금지 약정에 안 걸리죠.
음. 오케이.
예. 이해하실 거예요, 무슨 말인지.
수업을
네네네.
네, 공부하신 분이라서.
들으셨어.
네.
예.
생활안전 자금 대출로 바뀌어버리면 그때부터 주택 투자를 못 하세요.
추가 매수 금지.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매 자금일 때, 즉 매매 잔금일 때 다 땡기시는 게 좋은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아, 마포 삼성 매도 후에 옥수 삼성. 이분 삼성을 참 좋아하신다. 예, 옥수 32평, 리버젠 24평. 이것도 삼성 아니야?
그냥 이사인데요, 이사.
<laughs> 예, 옥수 파크히스. 이거는 2편의 대상이고. 예, 아무튼 갈아타기 현명한 판단일까요? 3년 후에 거주 후 매도 계획이 있습니다. 예, 홀홀님 어떻습니까?
그냥 이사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급지를 조금 높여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laughs>
여유가 되신다면.
하면 되나요?
마포에서 뭐 잠실로 가신다든지
그쵸, 그쵸, 요즘.
어유, 좋습니다. 좋습니다.
뭐 이런 거 아니라면은 상위급지 갈아타기가 업그레이드잖아요. 그러니까 의미가 크게 없어 보이는 거래 비용으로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서 갈아타기 하신다라고 하면 조금 더 욕심내셔서 더 좋은 급지로 갈아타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옆, 맞아, 맞아. 예. 아,
옥수금호 쪽이 약간 저평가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저평가라는 거 별로 믿진 않는데, 왜냐면은 그 가치만큼 가거든요.
오,
근데 지금 이제 트래킹 하다 보면은 옥수금호 쪽이 조금 다른 동일급지보다 살짝 기존에 그 올라가는 비율하고 비교했을 때 한 1억에서 한 1억 2천 정도 조금 더 낮게 매매가가 지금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그렇죠. 음, 음, 음. 지금 들어가야 돼?
만약에 옥수금호를 보고 계신 분이라고 한다면 지금
나쁘지 않죠.
어.
예, 조금 눌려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1억 정도 투자할 수 있는 친한 지인이 부동산 투자 공부를 하고 싶다 한다면 부동산 투자에도 몇 가지가 있는데 현재를 기준으로 어떤 투자를 추천해 주실 건가요?
돈을 좀 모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네.
종잣돈을 더 모으시기 바랍니다.
무주택이면 청약이고 만약에 돌싱이잖아요, 돌싱.
근데
예, 갔다 온 사람들.
돌싱.
그러면 경험 있잖아요. 그러면 단타 쳐야죠 뭐.
단타.
왜냐하면 빨리 굴려야 돼요, 자금을.
빨리 굴린다. 종잣돈 모은다.
그런데 이제 그게 아니라면 차라리 저기서 한 300만 원 정도만 떼서 중고차를 하나 사요, 중고차. 중고차를 사서
이상해?
중고차 사서.
저 강변북로하고 올림픽대로
예.
계속 왔다 갔다 해?
거길 계속 왔다 갔다 해봐. 동서를.
지역을 봐.
그래서 일단 압구정 현대아파트 가요. 거기 앞에 공영주차장 있잖아요.
음.
그치.
거기서 출발을 해.
어.
그래서 거기서 딱 타면 바로 이렇게 그 다리 타거든요.
제일 좋은 걸 봐.
음.
그래서 이제 오른쪽 가면 잠실 나오고 저 왼쪽 가면은 뭐 다른 데 나오잖아요.
음.
그치, 그쵸.
그럼 운전을 해보라 그래요.
예.
그러면 왜 이 집값이 여기가 비싼지 알아, 그러면.
어.
예.
근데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역시.
예.
음.
1억으로 지금 보시니까 부동산 투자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잖아요.
예. 예, 예, 예.
경험이 없으세요. 근데 1억으로 잘못 사면 또 시작이 어려워요.
네. 예, 그냥 이도저도 아니에요.
예. 그래서 차라리 중고차 300만 원짜리 사서 입지와 상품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하시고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SM5 충고. 예.
네.
예.
근데 진짜 이게 1억을 무시한다는 의미가 절대로 아니라 왜냐하면 실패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그쵸.
10억 있으면 한 번 실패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성공을 해야 재미가 있거든요.
네. 아니면 떠나버리니까. 네.
초보자분들이 질문하신 것 중에 이제 좀 고수들은 남들이 모르는 투자 상품이 있지 않을까, 이 보물단지에 숨겨놓은 뭐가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기대하시면서 질문하시거든요.
음. 어. 음.
근데 그걸 미끼로 강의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맞아요.
예, 500만 들고 와, 뭐 3천만 들고 와.
어, 어.
예, 근데 아마 그 갖고 있는 500과 3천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음.
그래서 지금 이 선배님들이 하신 조언들은 정말 진심 어린 후배를 위한 조언이니까요. 한번 공부를 좀 하시면서 종잣돈을 좀 모아보시는 것들 한번 추천드립니다. 강남의 토호제 재건축 아파트 조합원입니다. 일단 부럽다. 예, 사업시행 인가는 내년 하반기 예상한다는데 그건 그때 가봐야 하는 거고,
와.
음.
토호제 전인 5년 전에 매입했으나 실거주는 안 해서 올해 초 세입자분 상생 임대 적용했습니다.
음.
2년 후에 매도해서 같은 단지 지분 높은 곳으로 갈아타려니 지금 시세로만 봐도 15억 이상 추가로 들고 세금도 부담스럽고 실거주는 자신이 없어요. 상생 임대 만료 전에 사업시행인가 나면은 규제 때문에 또 매도가 막힙니다. 현금이 전세금 포함해서 12억 정도 있고 대출 없습니다. 재건축 아파트 완료되는 먼 훗날까지 <laughs> 전세 돌고 싶지는 않고요. 그래서 30년 만기 10억 정도 대출 받아서 비규제 지역에 2주택하는 거 어떨까요? 자녀 키우면서 10년 정도 거주하려고 하는데요. 세금과 대출 이자 감안하면 지금처럼 1주택 유지하는 게 차라리 나을지, 세금 이자 내더라도 2주택 하면 2주택 짓는 집이 10년 기간에 상승해줄지, 만약 2주택 한다면 지금 계획으로는 나중에 살 집을 재건축 입주 전 매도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셨네요.
저 어딘지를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조금 집은 높은 걸로 갈아타면 15억이라고 하니까 뭐 압구정이나 예.
그러니까 근데 갈아타는 건 아닌 것 같아.
어.
차라리 저 상태에서는 사업시행 인가 되면 대체주택 사서 대체주택 비과세 받는 게
네.
맞아요.
나을 것 같은데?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강남 토어제 아파트를 재건축 아파트를 사기가 어려운 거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는 못 사지.
이걸 판다면 다시 사시기도 사실 되게 어려우신 거고 그냥 보유를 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사업시행인가 나시면 곧 나실 뭐 언제 날지 모르겠지만 일단 조합설립 인가는 났으니까 압구정이실 것 같아 보니까 15억 그
못 살 수가 없지. 압구정이시래요.
그러니까.
상위급지로 가면은 15억이니까 압구정 왜 팔아요?
그러게, 다들
예, 절대 안.
사업시행가 나시면 오히려 대체주택을
가고 싶어 하는데.
혹시 아까 그 판교?
매수하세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몹쓸 유머를 했습니다.
우리끼리.
죄송합니다. 네. 네.
대체주택을 사업시행 인가 이후에 매수하시는 게 훨씬 그러면 2주택
네. 네.
사업시행이겠죠.
포지션, 그러니까 원하시는 대로 2주택 포지션 가시면서 비과세 받으실 수 있잖아요.
어머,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분이 돈 현찰이 좀
예를 들어서
오늘 최고다.
있으시니까 고민하시는 거야.
그러니까요.
이제 저게 이제 강남 그냥 압구정이라고 하고 이제 그 근처라고 했을 때 그냥 저거 갖고 있으면
예. 예. 압구정일 거예요, 100%. 예.
신축 아파트를 맞아요.
일단 사업은 진행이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사업 시행 인가 나면 그 중에서 이제 대체주택 내가 1년만 거주하면 되거든요.
대체주택 하나 더. 네.
뭐 조정지역이면 2년 거주하시는 게 좋은데 그러면 요즘 <laughs> 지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비조정 중에 좋은 게 너무 좋은 게 많이 있잖아요.
그 답이 나와 있어. 맞아요.
그 오른쪽 역시 동쪽인데 <laughs> 동쪽에 가면 좋은 게 너무 많이
<laughs>
신축 아파트 매수하세요.
있으니까.
응?
신축 아파트 전세 끼고 매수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무슨 아파트?
신축 아파트를, 그러니까 대체주택으로 신축
신축 아파트.
그러니까.
아파트를 전세 끼고 매수하시면 돼요. 그래서 1년 거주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네.
이야.
그러니까 뭐 진짜 뭐 12억이나 있으신데.
네.
그러면은 이게 너무 완벽한 게 뭐냐면 저 지역이 재건축이 사업이 빨리 되면 빨리 되는 대로 좋은 거고 늦게 되더라도 대체주택이 올라가니까 좋은 거고 우리
그럼요. 완벽하다. 맞아요. 늦게 돼도 늦게 돼도 좋아요.
야, 너무 행복한 고민이네.
주식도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그분도 이걸 보시면 좋겠어. 그 전문직 그분.
맞아요.
내가 좋은 걸 하나 사면
같이 이 방송 전체를 보시라고.
보시겠지.
예, 예.
예.
그래서 답이 정해져 있네요.
예, 이건 답이 정해져 있어.
이분은 명확합니다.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예, 절대
예.
보유하신 다음에 2주택 하시고 싶으시면 대체주택을 동쪽에
매도하면 안 돼.
동쪽에.
신축 전세 깨시고 매수하셔서 1년만 거주하시고, 네, 그 다음에
어우, 너무 좋다.
너무 좋죠.
비과세 비과세.
너무 좋은 선택지가 많다.
야, 부럽다.
아, 너무 좋다.
이건 진짜 부럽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압구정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부러운데.
네.
예, 예, 예.
갈아타기 고민입니다. 아이 없는 40대 부부입니다. 시흥. 시흥이면 당연히 시흥시겠지? 저기 금천구 시흥동 아니겠죠? 예, 아무튼 강서구 방화동 집 처분하고 지금 살고 있는 집 전세금 합치면은 3억 정도 되는데요. 현재 살고 있는 시흥에 매수하는 게 어떨까 고민 중입니다. 어떤 집을 사야 될지 도통 모르겠습니다. 사고 다 떨어질까 걱정이고 남편은 판단하는 쪽으로 결정해야 된다고 하고 지주조합 투자로 날린 돈이 수천. 아이고 또 아픈 기억이 있으시구나. 엉뚱한 재건축 유망단지 지역이라서 사서 팔리지도 않게 묶여있는 돈이 1억입니다. 아직도 묶여 계시는구나.
집 사는 게 두려워요. 도와주세요. 남편 출근 고려하면 수원 쪽 괜찮을 것 같은데 시흥에서 계속 살아서 첫 번째 고려 중입니다. 참고로 남편 연봉은 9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일은 안 하시고 계신 것 같죠? 예, 주부니까. 아, 부부니고.
직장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수원
수원?
수원.
수원.
쪽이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수원 쪽도 괜찮을 거라고 하니까 어쨌든 시흥에서 실거주하고 계시지만 경기 남부라인으로 왔으면
삼성인 것 같아. 삼성인 것 같아. 아,
저도 수원 쪽으로 오시는 거 한 표.
좋겠어. 예, 게다가 남부라인으로 오고 지금 하나 또 있다는 거잖아요. 묶여있는 돈이.
묶여 있는 거 지주택.
예, 그러니까 거기는 어쩔 수 없고 하나 정도 더 해서 이제 비조정 중에서 남편 직장 출퇴근하고 이런 거 고려하고 나중에 좀 이런 거 생각해보면 무조건 남부라인으로 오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이게 정은 정이고 뭐 살기 좀 편하신 건 있겠지만, 예,
그러니까 시흥에 지금 거주하셔야 될 이유는 이제 크게, 그러니까 뭐 생활권이 익숙하셔서 그런데 오히려 맞아요.
예. 아마 자녀 뭐 계실 수도 있고, 예,
학교 뭐, 아니다. 부부잖아요.
예,
예,
40대
아니면 뭐 그냥 남편 직장이 그쪽에 있을 수도 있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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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수원으로 오시는 게 아무래도 뭐 지역도 그렇고
근데 때문에 주택 조합 이거 묶이는 돈들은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그쪽이 훨씬 나을 것 같은데.
그냥 날리는 게 좋아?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
아, 뭐 이건 뭐 이건 또 case by case라서 또, 예,
이런 질문도 되게 많거든. 진도 안 나가고 막 계속 돈 넣으라고 그러고 막.
3억이시면은 수원에 실거주하실 수 있는 것들 네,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거기서 좀 재미를 보면 이제 좀 여유가 생겨요. 그래서 좀 묶여 있는 것도 그래 뭐 또 어떻게 되겠지 좀 여유도 생기시고 더 그렇게 좀 선순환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수원 가십시오. 신축도 많아졌고 뭐.
게다가 남편분 연봉도 적은 게 아니니까.
아유, 9천이면 훌륭한 연봉이죠.
예, 예, 적은 게 아니기 때문에.
아이가 없으시대요. 그러니까 절약하면 절약하실 수 있거든요.
아.
아, 야, 너무 좋다.
네.